일단은 탈리스만 이십 단계 먼저 하자. 시청자분들 백사십만 다이아로 탈리스만 이십 단계 가는 거는 솔직한 말로 좀 욕심이겠지?
그 일, 이 층을 성태형님이 백사십만으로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.
음.
어, 대만 시청자분이 <laughs> 고작 그걸 쓰냐고 더 쓰시라고 하는데요.
음. 너네 대만 애들이 백만 다이아를 갖다가 이렇게 쓰면은 발발 떨어버리는데 한국에는 이런 게 평균적이기 때문에 어, 시청자분들은 전혀 놀라지도 않는다.
네.
그게 너와 나와의 차이다. 이런 식으로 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.
台湾朋友们，你们就是在玩游戏的时候呢，花一百万钻会手抖，但是在韩国的话，这样的现象是很普遍的，所以，嗯，台湾韩国的那些观众朋友们都不会惊讶，这就是我我跟台湾的差距。
아, 타이어 understand? 자, 일단 시청자분들 백만 다이아 한번 가봅니다. 자, 일단 갑니다. 아, 사십오 퍼센트 성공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부터 이제 삼십 퍼센트죠. 세 번에 한 번만 되면 됩니다. 음, 한 번 실패. 자, 삼십이 퍼센트 실패. 예, 확률로 본다라고 하면은 세 번에 한 번이면은 그렇게 적자는 아니에요. 지금 상황에서는 삼십사 퍼센트. 세 번째. 음, 네 번째 삼십육 퍼센트. 음, 좋습니다. 삼십 퍼센트.
소소한 불급조편 실패 시정상적.
씨발, 뭐 이게 뽀록이 안 터져. 야, 뭐야. 연타로 존나 떠야 되는데 네 번 한 번씩 떠버리네. 지금 몇 단계? 십삼 단계? 야, 씨. 가자.
아, 한 번에 성공해라. 삼십 퍼센트. 한 번도 못 했다. 한 번에. 그렇지, 걸렸지. 자, 연타 이십 퍼센트. 아, 시원하게 한 번에 이십 퍼센트! 이십이 퍼센트. 지금부터 존나 들어간다 이거. 이십사 퍼센트. 이십육. 이십팔. 와, 씨. 와, 삼십 퍼센트 됐어 이거. 말이 되나. 아, 뭐야. 야, 어떻게 뽀록이 한 번이 안 터지네. 병신 같은 게임이. 야, 이거에 지금 백만 다이아 들어간 거야? 백만 다시 탔는데 지금?
너무 많이 들어갔네 진짜.
야, 씨발 뭐냐 이거? 뽀록뽀록 해갖고 한 번에 성공도 하고 해야 되는데 한 번이 이렇게 안 되네. 야, 지금부터 그 부적 아는 거 아니잖아.
네. 아, 한 번 더 하시고 아까 십육 단계에서 하신다고.
어, 그렇지. 한 번 했다고. 안티용 통하니까 어디서부터 부적으로 하라 그랬는데.
아 이제 예. 십육
지금부터냐?
지금
원래가?
단계 하시죠.
지금 십이 퍼센트 돼가지고 지금부터.
이거 남은, 남은 거 어떻게 남은 거 써야 될 거 아니야?
예, 예.
존나 빡세네. 십이 퍼센트. 십사 퍼센트. 아, 씨발. 아, 이거 한 번 할 때마다 백십 개면 얼마냐? 현금으로?
사만 구천 다이아 정도 해요.
한 번 할 때마다 사만 구천 다이아?
네.
아, 부족으로 했었어야 됐네, 무조건. 이게 훨씬 낫지. 이거 십 퍼센트 존나 잘 뽑히는데. 부적이 훨씬 나아요. 삼십 퍼센트씩이잖아.
어.
제작 존나 잘 돼, 이거 부적. 비싸지도 않고 싸고. 하나 뽑으면 삼십 퍼센트인데. 뭐야? 에?
아, 너무 안 나온다. 한 삼십 번 누른 것 같아. 다섯 개 하나씩만 나와주면 완전 베스트인데. 아, 일곱 번 도전하는 거랑 같다고? 부족이 훨씬 더 낫네. 나오면 삼십 퍼센트니까. 맞잖아, 탱아. 그게 정확히 팩트 아니냐. 일곱 번에 하나 무조건 칠십 퍼센트니까 훨씬 더 이득인데. 부족 잘 나오잖아. 안 나오는 게 아니야, 이거. 내가 많이 뽑아봤잖아. 어, 몇 개를 뽑았네, 이거 부족을. 아, 어차피 이번 거 해도 실패해도 나중에 서버 이전 가서 또 뽑으면 되거든. 그리고 열네 개 추가 더 뽑아야지. 무조건 부족을 하는 게 맞아. 와. 와. 와, 뭐냐, 이거.
그리고 성태형님 이백칠십만에서 팔십만 쓰셨다고 합니다.
아, 예전에도 이걸로 이때 열 개인가 뽑아갖고 열 번 해갖고 한 번 됐던 걸로 기억하는데 지금 또 약간 이런 상황이네.
아, 너무
백사십만 다이아면은 삼천삼백만 원에 사천만 원에 씨발 십육 단계네. 십 단계 스타트 했잖아 내가. 제가 기억이 나는 게 이거 분신할 때도 십육 단계에서 이렇게 실패했었거든. 부적 열 개 뽑았었는데 정확히 열 번 해갖고 한 번 됐는데 이거 씨발 확률 조작 아니야 이거?
맞아요. 그때 부적으로 엄청 안 됐어요.
어떻게 이렇게 실패하냐 일방적으로. 십팔까지는 진짜로 조각으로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내가 봤을 때는 저게 삼십 퍼센트가 절대 안 나와. 십팔, 십구 단계 나올 수 있어도. 야, 티셔츠도 한 일억 얼마 들어갔지. 사천만 원, 근데 방금 거의 뭐 무과금급으로 그냥 무과금 났지. 아니, 사천만 원으로 스펙업을 못하는 게임이 어딨어. 엔씨도 적당히 해야 되는데. 뭐 티셔츠야 본인 선택이니까 뭐 그렇다고 하지만은 징징대는 게 아니라 사천만 원을 써갖고 씨발 이게 휴지 조각으로 되는 게 어딨냐고. 아. 아, 씨발 백육십만 원 십육 단계네 이거. 아, 야 현우야, 지금 혈비 얼마나 있냐?
들고 있는 건 육십만 좀 넘게 있습니다.
음, 그거 다 줘봐봐.
형님 맞으시죠?
응, 응. 응. 고마워, 고마워, 이따 줄게.
네.
사십칠 개에서 백이십 개 하려면은 얼마 있어야 되지? 몇, 몇 개 사야 되지?
서른일곱 개요. 서른일곱 번 제작하시면 돼요.
삼십칠?
네.
지금 길몽아 형이 얼마 썼냐?
어,
이백만 썼지 정확히. 백사십만에 육십만이니까 아니다.
육십만에 네네 맞아요.
아까 탈리스만 제작한 것까지 하면은 이백만 조금 넘었네. 제 역전골이다 진짜. 아, 연타로 좀 떠봐라 진짜. 뽀록이라는 게 한번 터져야 될 거 아니냐 이 정도 했으면. 아, 씨.
와.
아, 씨발 존나 떨리네. 뽀록 좀 터져라 진짜. 아, 진짜 스트레스 존나 받는다 진짜. 이거 한번 하고 한 번 더 해야 되잖아 길몽아.
네, 두 개 남았어요 지금.
아, 삼십 퍼센트, 그럼 백팔십 퍼센트네 총.
네.
아, 좀 떠라 진짜. 오케이, 씨발 딱 하나 남았다. 시청자분들 지금 네 개 남았거든요?
와,
이 정도면 충분하잖아. 삼십 퍼센트인데 백이십 퍼센트면 씨발 무조건 맞아있지.
백이십 퍼센트입니다 형님.
이게 지금 칠 검을 네 개 찔러갖고 팔 검 하나만 뜨면 되는 상황이잖아 길몽아 지금.
네, 맞아요.
이거 남으면 씨발 부적 하나까지 뽑으면 완전 레전드인데.
그렇게까지만 되면 진짜.
베드런 존나 맞았어요 지금. 메이드인가요? 맞나요? 갈 길이 멀다. 집에도 해야 되는데 지금. 아, 아 씨발 이러지 마. 아 진짜 왜 이러냐. 다 와서. 아, 와, 네 번 실패한다고? 삼십 퍼센트. 아, 진짜 씨. 야, 칠 검, 육 검 네 개 질러갖고 씨발 이게 하나 뜨는 게 어렵나?
아,
어, 씨발 하나는 뜨는데 이렇게 질러도. 아, 아, 부족도 없어. 이제 하나밖에 안 남았어. 아, 저 이 층 부족으로 도전 안 되냐, 길몽아 본부?
이 층 부적으로는 안 돼요, 형님.
없어, 하나밖에 이제. 아, 진짜 네 개면은 하나 뜰만도 안 돼 그냥. 아, 아까 네 개를 했는데 하나가 안 뜬다. 아까 하나 딱 해주고 본부 하나 한두 개 남고 부적까지 딱 도전하면 딱 느낌이었는데. 아, 됐어. 아, 씨.
아,
아, 수고들 하셨습니다. 아, 진짜 너무 빡셌다 진짜.
아, 형님 고생하셨습니다.
와, 이제 집이 하나만 남았나?
아.
씨발 살다 살다 신화검 일억짜리를 질러도 기도를 한번 한, 한 적이 없는데 이거 할 때 지금 씨발라고 마지막 거 이거 갖다 기도를 하고 있어. 아.